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2장 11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여 여호와를 진노하시게 하였으되 곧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겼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노략하는 자의 손에 넘겨주사 그들이 노략을 당하게 하시며 또 주위에 있는 모든 대적의 손에 팔아넘기심에 그들이 다시는 대적을 당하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의 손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시니 곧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것과 같아서 그들의 괴로움이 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사사들을 세우사 노략자의 손에서 그들을 구원하게 하셨으나 그들이 그 사사들에게도 순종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다른 신들을 따라가 음행하며 그들에게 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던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길에서 속히 치우쳐 떠나서 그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사사들을 세우실 때에는 그 사사와 함께 하셨고 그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대적에게 압박과 괴롭게 함을 받아 슬피 부르짖음으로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셨음이거늘 그 사사가 죽은 후에는 그들이 돌이켜 그들의 조상들보다 더욱 타락하여 다른 신들을 따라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그들의 행위와 패역한 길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명령한 언약을 어기고 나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나도 여호수아가 죽을 때에 남겨둔 이방 민족들을 다시는 그들 앞에서 하나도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그들의 조상들이 지킨 것 같이 나 여호와의 도를 지켜 행하나 아니하나 그들을 시험하려 함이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그 이방 민족들을 머물러 두사 그들을 속히 쫓아내지 아니하셨으며 여호수아의 손에 넘겨주지 아니하셨더라.
사사기 1장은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의 정치적 그리고 군사적 실패를 기록했습니다. 사사기 2장은 그러한 정치적, 군사적 실패의 근본적인 이유라고 할 수 있는 신앙적인 실패에 대해서 기록합니다. 신앙적인 실패의 근원적인 이유가 무엇인가? 오늘 본문의 17절을 보시면 그들이 그 사사들에게도 순종하지 아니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20절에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명령한 언약을 어기고 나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 장을 넘겨서 3장 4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방 민족들을 그대로 남겨두시겠다라고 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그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지를 보기 위해서라고 하셨습니다. 남겨두신 두 이방 민족들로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들의 조상들에게 이르신 명령들을 순종하는지 알고자 하셨더라. 이스라엘 백성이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그 근본이 되는 신앙적인 실패를 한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사기 2장을 시작하면서 2절에 보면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 이르렀을 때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음과 같이 말한 일이 있습니다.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사사기서가 2장을 시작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의 신앙적 실패를 기록할 때 그 원인은 순종에 실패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러분, 순종은 첫째가 듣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시기를 바라고 듣기를 즐거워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출애굽기 15장 26절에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복을 다음과 같이 설명하셨습니다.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심으로 치유함을 받는 복을 얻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사야서 55장 2절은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경제적으로도 복을 받는다라고 하셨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려 하고 순종에 관심이 없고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가며 죄를 짓는다면 그 결과는 오직 죄에 의한 보응뿐입니다. 레위기 26장 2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나를 거슬러 내게 청종하지 아니할진대 내가 너희의 죄대로 너희에게 7배나 더 재앙을 내릴 것이라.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을 어떻게 들을 것인가에 대한 비유의 말씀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4장에 나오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서 가르치시려는 핵심은 말씀을 어떻게 들을 것인가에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네 가지 종류의 밭을 말씀하셨습니다. 제일 처음 밭은 길가의 밭입니다. 이것은 길가의 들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길가는 어떻습니까? 사람들이 무수히 밟고 지나가기 때문에 딱딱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길가에 천국 말씀이 뿌려지면 사단이 즉시 와서 먹어버린다라고 하셨습니다. 길가의 들음을 가진 사람들은 예수님 당시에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제사장들, 그리고 헤롯당 같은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왜 듣는데 실패합니까? 이런 사람들은 너무나 가진 것이 많고 누릴 것이 많아서 자기의 권위나 이익 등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들으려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진리이고 무엇이 옳은 것인지에 대해서 열린 마음으로 듣고자 하는 의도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길가의 들음, 딱딱한 마음으로 듣는 사람이 비단 교회 밖에만 있는 것이 아님을 생각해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도 길가의 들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길가의 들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이제 막 신앙생활을 시작한 분들뿐만 아니라 어쩌면 10년, 20년, 30년 오랜 동안 교회에 있으면서 듣는 것에 있어서 훨씬 더 길가가 될 수 있다는 위험성을 스스로 돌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연소한 사람들이 어리고 사회적 경험이 없어서 잘 듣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연로한 사람들도 자기 주관이나 자기 관점이 너무 딱딱하게 굳어서 듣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는 것을 늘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두 번째 비유로 드신 땅은 돌짝밭이었습니다. 돌짝밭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얇다라는 것입니다. 매우 얇게 듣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밑에 돌짝이 있기 때문에 뿌리가 아래로 깊이 내려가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뿌리를 내리는데 에너지를 쓰지 않고 위로 올라오는데 에너지를 쓰므로 아주 급속하게 자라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돌짝밭의 들음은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4장 16절과 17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이와 같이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을 때에 즉시 기쁨으로 받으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깐 견디다가 말씀으로 인하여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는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라고 하셨습니다. 이 돌짝밭의 귀를 가지고 있는 문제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가 즉각적으로 듣습니다. 둘째가 즉각적으로 기뻐합니다. 셋째가 그런데 오래 견디지 못하고 금세 넘어진다는 데 있습니다. 돌짝밭의 들음의 문제는 깊이 생각하지 않는 것에 있는 것입니다. 생각이 아닌 감정에 치중합니다. 여러분, 감정은 중요합니다. 감정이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 것입니까? 그런데 감정은 항상 이성과 함께 할 때 아름다운 것이고, 이성을 앞서지 않고 이성의 뒤를 따를 때 온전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뤄두신 세 번째 땅은 가시떨기 밭입니다. 가시떨기 밭의 문제는 더럽다는 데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떨기 밭을 묘사하실 때 가시떨기 밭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 듣는 것이 일회적인 들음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장기적인 들음이었다라고 문장을 표현하셨습니다. 내면이 깨끗하지 못할 때 계속 들어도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내면이 무엇 때문에 더러워지는 것입니까? 그것은 세상의 염려와 욕심과 유혹 때문입니다. 그것을 걷어낼 결단을 하지 않으면 내가 10년, 20년, 30년 말씀을 수도 없이 들었다 할지라도 진정한 열매로 돌아오지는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하신 네 번째 땅은 좋은 땅입니다. 좋은 땅은 앞서 말씀드린 길가와 돌짝밭과 가시밭의 문제점이 제거된 땅입니다. 딱딱한 땅이 아니라 부드러운 땅이고, 얕은 땅이 아니라 깊은 땅이며, 더러운 땅이 아니라 깨끗한 땅을 말합니다.
여러분, 부드러운 사람이 돼야만 들립니다. 깊어야만 들립니다. 그리고 깨끗해야만 들리는 것입니다. 부드러운 들음, 깊은 들음, 깨끗한 들음, 이것을 기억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들음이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진정한 이해가 생기고, 이러한 들음이 있을 때 진정한 삶의 변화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길가와 돌짝밭과 가시밭의 특징이 사람이 일구지 않은 땅이라는 것입니다. 내버려둔 땅입니다. 그런데 좋은 땅은 땀 흘리며 곡괭이와 삽으로 파고 엎고 뒤집은 땅이라는 데 있습니다. 이러한 땅이 좋은 땅입니다. 예수님의 좋은 땅의 비유는 우리가 우리 내면을 갈아 뒤엎지 않으면 생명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좋은 귀를 가질 수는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사람이 어떻게 해야만 뒤집어지고 깨어질 수 있습니까? 좋은 시절보다는 오히려 어려운 고난의 시절을 통해서 자신을 돌아볼 수 있게 되고 깨어지고 뒤집어질 수 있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고난도 참으로 우리에게 유익이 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국의 대문호였던 기독교 변증가 C.S. 루이스는 다음과 같은 말을 했습니다. 고난은 하나님의 확성기다. 우리가 고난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게 된다면 그 고난은 축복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고난의 땅이 축복의 땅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13장 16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여러분과 저에게 듣고 보는 복이 주어지게 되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지 못하고 실패한 근원적인 원인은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데 실패했기 때문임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성공하게 되면 그 결과는 반드시 우리가 사람의 말을 듣는 데에도 성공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좋은 밭이 될 때 우리는 사람의 말도 잘 수용할 수 있는 넓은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들을 때 상대방의 마음을 얻습니다. 주님의 음성을 들어 주님의 마음을 얻으시고 사람의 음성을 들어 사람의 마음도 얻으셔서 여러분의 삶이 복되고 기쁨으로 충만하게 되시기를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